성도의 기본생활 시리즈 그 11번째 시간 성도의 언어생활 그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평균적으로 하루에 어느 정도의 말을 하고 사용하고 생활하는지 아십니까? 여러 가지 편차도 있고 여러 가지 조사의 차이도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한 사람이 약 하루에 2만 마디의 말을 하고 살아가고 있다고 해요. 경우에 따라서는 물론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성격이나 그리고 직업, 상황에 따라서도 차이가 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말을 많이 하는 직업군이 있겠죠. 교사, 그리고 상담가, 텔레마케터, 강연가, 목회자 이런 분들은 그리고 영업직 이런 분들은 말을 많이 해야 돼요. 말을 많이 해서 뭔가 이렇게 해야 되는 직군이죠. 그러나 그 반대의 경우도 있을 거예요. 하루 종일 본인의 연구실에서 하루 종일 연구만 하는 그런 분들, 그리고 자신의 어떤 육체를 가지고 열심히 반복적으로 운동을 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 직업 운동 선수들, 그리고 육체적인 노동의 강도가 심한 어떤 그런 육체 노동의 어떤 직업군들은 그리 많은 말을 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도 이제 대학 졸업하고, 대학 다니다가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제대하고 복학하기 전에 이제 노가대, 일명 노가대. 예. 여러분 노가대 하면서 말을 많이 하게 됩니까? 힘들어서 못해요. 예. 그냥 쉽지 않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노가대 하면서 말을 많이 한다. 그 사람 이상한 사람이에요. 예. 일명 농땡이를 부리는 사람이든지 아니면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직업군에 따라서도 말을 많이 하기도 하고 적게 하기도 하죠. 여러분 더러는 성격도 그래요. 여러분 성격이 내성적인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적은 말을 할 거예요. 내성적이니까요. 좀 표현하기가 수월치 않으니까. 그런데 외향적인 사람들은, 관계 친화적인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합니다. 많이 많이. 예. 그리고 최창원 안수집사님, 본인이 외향적인가요? 아니면 내성적이신가요?
둘 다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둘 다 갖고 있습니다. 예, 보통입니다. 예, 우리 서성문 장로님은 본인이 외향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이렇게 내성적이라고 생각하세요? 내성적이세요? 여성적이신 것 같아요. 예, 상당히. 예.
그러면 우리 이준희 집사님은 상당히 외향적입니까? 내성적입니까?
외향적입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우리 이준희 집사님이 말씀도 잘 하시지만 미소가 좋아요. 제가 볼 때 미소천사예요. 우리 광주은혜교회의 남자분들 중에 미소천사는 우리 이준희 집사님. 예. 제가 막 매력을 느끼잖아요. 저보고 웃어줄 때마다 날 좋아하나? 그래가지고 제가 굉장히 매력을 느낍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도 그런 것을 얘기하시죠. 아니, 웃어주니까.
예, 예,
예. 이문지 집사님한테도 많이 웃어주시죠.
예.
예, 더 웃어주셔야 돼요. 예. 아무튼 이렇게 외향적이고 내성적이고 이거에 따라서도 말을 많이 하기도 하고 적게 하기도 그러죠. 예. 그런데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실수가 더러 많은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소위 침묵은 금이다라는 말도 있죠. 그러나 말이라고 하는 것이 많을수록 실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하지 않으려고 적은 말을 한다? 여러분, 사실 효과적이진 않아요. 왜냐하면 말이라고 하는 것이 많아서 적어서도 뭐 문제가 되고 문제가 안 될 수도 있고 하지만 말은 가장 적절하게 적당하게 적재적소에 어울리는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예. 그리고 우리나라 옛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굉장히 익숙한 말이죠. 천냥이 오늘날의 화폐 가치로 약 5천에서 7천만 원을 산회한다고 해요. 상당히 큰 금액 아닙니까? 그런데 말 한마디 잘해서 큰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 탕감받을 수 있다. 여러분, 굉장히 효과적 아닙니까? 여러분, 이 말은, 이 속담이 의미하는 뜻은 그만큼 말이 중요하다라는 의미겠죠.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말을 잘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예, 명심보감에 보면 구시와 지문 설시 참신도라는 글귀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입이라고 하는 것은 화를 부르는 문이래요. 그리고 혀는 몸을 자르는 칼과도 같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굉장히 말이 위험한 거예요. 그런 의미예요. 함부로 사용하면 굉장히 무서운 것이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이라고 하는 것은 잘 사용할 때에 큰 복이 되고 유익도 있고 효과적이지만 반대로 적절치 못하게 잘못 사용하게 되면 자신도 큰 화를 입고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이 결국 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야고보 사도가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렇게 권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게 신중하게 사용해야 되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잘 사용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성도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들의 언어 생활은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사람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말도 좋은 말이 돼야 되는 거죠. 좋은 언어 생활, 올바른 언어 생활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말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신앙과 인격과 성품과 삶의 태도 모든 것을 표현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또 한 번 이야기를 합니다. 야고보서 3장 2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얘기합니다. 온전한 사람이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래. 그만큼 말이 중요하지요. 또한 사도 바울도 골로새서 1장 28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합니다. 여러분, 온전하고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 결국 뭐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말이 중요하다는 거죠. 말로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태신자를 작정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태신자를 초청할 때는 기도만 해서는 안 돼요. 말이 전해져야 돼요. 말이 전달될 때 그 사람이 듣고 초대에 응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기도만 하는 것으로는 안 돼요. 말을 전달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요, 온전함을 이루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함을 이루는 것이 믿음의 성도들의 바른 자세와 가치와 목적이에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도 우리는 말에 실수가 없고 말에서도 온전함을 이루도록 힘써야 되는 것이 마땅한 거죠. 여러분, 구약의 지혜서인 잠언서에 보니까 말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는 여러 구절들이 나와요. 잠언 12장 18절에 보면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다. 잠언 18장 21절에서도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얘기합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말은 다른 사람을 살리는 약이 된대요. 그런데 반대로 어리석고 악한 말은 다른 사람을 파괴하고 무너뜨리는 무서운 힘을 갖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 그러니 말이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4장 29절에서도 보니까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자. 아멘. 여러분, 은혜 끼치는 말을 하라요. 더러운 말을 금하고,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이 입 밖으로 내야 되는 말은 선한 말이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더러운 말은 입 밖으로도 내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선한 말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헬라어로요, 선한 말을 아가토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아가토스는요, 그 말이 아가토스가 뜻하는 게 뭐냐면은 다른 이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기쁨을 갖기 위해서 격려하는 말이 아가토스예요. 그래서 곧 여기서 말하는 은혜를 끼치게 해라, 또 선한 말을 해라, 이 말은요, 격려의 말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을 세우고 다른 사람을 살리고 다른 사람을 일으키는 말이 바로 아가토스죠. 그래서 이 말은요, 긍정과 격려의 말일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은요, 매사에 말에 있어서요, 부정적으로 나가면 안 돼요. 긍정적이 돼야 돼요. 여러분, 어떤 사람을 보면 항상 안 된다고 그래요. 항상 죽겠다고 그래요. 항상 못하겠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것은 부정적인 말이에요. 여러분, 부정적인 말이 나가면서 그 몸이 부정적이 돼요. 생각이 부정적이 되고 마음이 부정적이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은요, 시작부터 부정적이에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말도 긍정적이에요. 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해볼게. 한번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긍정적으로 나갑니다. 말이 긍정적으로 나가니까 생각도 열립니다. 그리고 마음도 열리고요. 그리고 행동도 긍정적으로 취해집니다. 태도가 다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들은 격려하기 위해서 먼저 그의 말과 삶의 태도가 긍정적이어야 됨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한 격려하는 말이 돼야 되죠. 여러분, 격려하는 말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칭찬이죠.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죠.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굳이 너 왜 그 모양이냐, 왜 그따위냐, 왜 그렇게밖에 못하냐라고 하는 것보다는 좀 칭찬의 말, 격려의 말, 아, 잘하네. 근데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어떠겠어? 라고 조금 격려와 칭찬의 의미를 담아서 말을 전한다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게 선한 말 아가토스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1절에서도 보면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권면하라는 거예요. 덕을 세우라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격려의 말을 많이 하라는 거예요. 격려는요, 받으면 받을수록 힘이 나요. 다른 사람이 위로받아요. 힘이 샘솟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사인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이웃을 향해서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보다는 여러분, 격려해 주시길 바래요. 잘할 수 있어. 다시 한번 힘을 내. 당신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어. 용기를 내. 여러분, 그것은 피차 그 사람을 살리는 말인데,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격려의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공감해 주는 거죠. 그의 아픔과 상실과 고통에 공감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격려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은요, 공감 안 해도 할 수 있어요. 막 판단을 하고 비난을 하고 욕을 하고, 너 그 모양이니까 그렇게 한 거야. 너는 내가 싹수가 노란 거 진작에 알았어. 여러분, 그런 건 공감 안 해도 다 할 수 있어요. 그냥 뭐 욕하고 막 비난하고. 그런데요, 격려하는 사람은요, 공감의 능력이 있어요. 아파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것을 같이 아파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향해서 격려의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괜찮아. 다시 할 수 있어. 힘을 내. 내가 기도해 줄게. 도와줄게. 용기를 내. 하나님이 함께 하셔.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어. 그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선한 말, 아가토스, 이 격려의 말, 다른 이를 살리는 말, 세워주는 말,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을 통해서 여러분, 시류에 빠지고 어려움에 처하고 그리고 낙담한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성도들의 선한 말이죠. 여러분, 격려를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격려는요, 인간적인 친절함의 범위를, 차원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여러분, 빌레몬서, 신약성경 빌레몬서에 보면 1장 9절로 10절에 보니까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서신을 씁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에 로마 감옥에 투옥돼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도망친 노예 빌레몬, 주인 빌레몬으로부터 도망친 노예인 오네시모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네시모에게 복음을 전해요. 그러자 이 오네시모는 비록 도망친 노예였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리고 변화되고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오네시모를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까지 칭해요. 그리고 빌레몬에게, 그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서신을 쓰는 거예요. 오네시모를 용납해주고 용서해주고 더 이상 종으로 대하지 말고 형제로 대하라. 왜냐하면 빌레몬이 신실한 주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도 바울의 권면에 빌레몬은 순종을 해요. 그래서 비록 자신에게 피해를 입히고 도망친 노예였지만 오네시모를 용납해 줍니다. 형제로 사랑을 베풀어 줍니다. 그럴 때 오네시모가 큰 감격과 감동을 받아요. 격려를 받아요. 여러분, 선한 말은요, 이와 같이요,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이에요. 격려하는 말이에요. 죽이는 말이 아니에요. 진실되고 정직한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성도의 삶을 살아가면서 선한 말, 격려의 말, 칭찬의 말, 세우는 말, 살리는 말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에 보니까요, 또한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더러운 말, 곧 거짓의 말을 금해야 돼요. 오직 참되고 정직한 말을 하도록 힘쓰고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헛소문이 많았다고 그러죠. 그래서 한 사람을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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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침소봉대가 돼서 정말 말이 엄청나게 바뀌고 커져서 이상한 말로 돌고 다른 사람을 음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어떻습니까? 가짜 뉴스가 생각보다 많은 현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정확한 사실, 팩트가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다더라, 이렇더라, 카더라 통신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거짓되고 부풀려지고 진실과는 거리가 먼 이야기들이요, 우리의 귀에 들릴 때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꼭 팩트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그게 사실인지 그게 올바른 말인지 잘 판단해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가능하면 옮기지 말아야 되지만 옮겨도 제대로 된 말을 옮겨야 돼요. 여러분, 그런데 왜 그러냐면 그런 거짓된 말에 가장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면 거짓말은 곧 사탄의 전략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래요. 여러분, 사탄이 거짓의 아비예요. 사탄의 입술은 거짓을 내뱉어요. 사람들을 거짓말로 현혹하고 망가뜨리고 죽여요. 에덴 동산에서 사탄이 하와에게 접근해서 거짓말로 유혹합니다. 창세기 3장 1절로 5절이에요. 하루는 사탄이 뱀의 형상을 하고 하나님의 지으신 그 짐승 중에 가장 간교했더라고요. 여자인 하와에게 접근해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하나님이 금하셨지만 그것을 먹으라 그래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그랬어요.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시며. 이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이런 말을 하나님이 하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거짓말을 내뱉어요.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도 왜곡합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고 유혹할 때도 말씀을 왜곡해서 거짓으로 전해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게 만드는 전략을 핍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과 이 더러운 말의 배후에는 사탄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사탄의 꾀임에 빠지고 유혹에 빠지고 우리가 거짓되고 망령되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거짓이 아닌 선하고 정직한 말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을 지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지 않으면 사탄에 우리가 꾀임에 빠지고 유혹에 빠져서 거짓에 이끌리고 거짓말을 하고 거짓되게 관계를 맺고 진리에 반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해를 끼쳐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랑으로 격려하고 세워주고 참되고 선한 말을 함을 통해서 은혜를 끼치는 사람들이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보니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언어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기도와 복음의 증거죠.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어제도 토요일 날 그 설교를 간증을 하신 분이 박정우 원장님, 그분이 광주 기독병원에서 인턴 레지던트 재활의학과 전문의 과정 다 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역자로, 평신도 사역자로 그렇게 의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 간증을 하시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분이 처음에 이렇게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워질 때에 많은 훌륭한 멘토들을 통해서 격려의 말을 참 많이 들었대요. 많은 사람들이 멘토가 되어서 그분을 격려하고 세워주고 정말 중병에 걸려서 죽다시피 했던 사람을 다시 일으키고 그가 우울증에 걸려서 그 아주 심한 그 질병에 걸렸다가 수술 후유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분이 그런 우울증에 걸렸어요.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어라는 믿음의 감사도 있지만은 몸이 너무 아프고 우울해지니까 이게 다 내려놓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을 좋은 분들이, 좋은 믿음의 의사들이 정말 그의 영혼을 만져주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멘토링을 했어요. 그래서 그가 다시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나도 복음을 전하는 평신도 사역자가 돼야 되겠다 결정을 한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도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들이 입을 열어서 해야 될 게 기도와 복음의 전파죠. 로마서 10장 14절로 15절을 보니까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않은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이 가장 중요한 선하고 복되고 착한 말은 뭐겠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은 뭐겠어요? 기도와 복음의 증거죠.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자랑이고 우리의 기쁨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말과 지혜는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에요. 우리가 말주변이 좋아서 말을 잘해서 정말 내 말이 논리정연해서 그 복음이 전해지고 영혼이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골로새서 4장 3절이 얘기해요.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말주변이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글은 잘 쓸지 몰라요. 시편의 13편의 서신서가 바울의 저작이에요. 글은 잘 써요. 근데 바울이요, 모세처럼 말이 어눌했다 그랬어요.
말주변이 별로 없어요. 근데 또 가르치기는 또 열심히 가르치고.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입이 어눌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을 감당하게 하신 것을 놓고 보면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성도의 입은요, 말주변이 아니에요. 그의 인간적인 말의 어떤 그런 활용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능력으로 그 사람의 말을, 입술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이 아름답게 되고, 그 사람의 말이 지혜롭게 되고, 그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고, 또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격려하여 세우고 은혜를 끼치게 되고, 그 사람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놀라운 성도의 언어 생활. 여러분, 그 언어 생활의 승리자가 되는, 온전한 사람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